네, 안녕하세요. Probe 팀의 하지승입니다. 우선 저희 주제는 Performance Improvement of OLB SLAM three and Visualizing입니다. 어, 먼저 목차는 프로젝트 소개, 그 다음에 frontend, backend, visualizing에 대한 내용 설명, 그 다음에 결과 및 보완점입니다. 어, 먼저 프로젝트 개요입니다. 어, 저희는 저희 최종 프로젝트 전 SLAM 실습으로 KITTI dataset을 OLB SLAM으로 돌려보는 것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 SLAM을 자율주행에서 적용하기 위해서는 높은 정확성과 빠른 속도가 요구되어 있는데 어, 아래 그래프와 같이 총 세 가지 부분에서 정확도가 떨어지는 것을 관찰하였습니다. 어, 이를 개선하고자 성능에 영향을 주는 파라미터 조정과 알고리즘 개량을 통해 unburn dataset에서의 성능을 향상시켜주고 이를 가시화하는 것을 목표로 두었습니다. 어, 프로젝트 목표입니다. 어, 먼저 OLB SLAM 정확도 개선을 위해서 다양한 파라미터 값을 조정하고 그 이후에 특징점 추출 방법을 OLB 외에 다른 알고리즘으로 대체하는 것을 목표로 두었습니다. 그 다음 OLB SLAM 쓰리의 속도를 개선하기 위해 optimization을 개량하려고 목표를 두었습니다. 다음 이 두 가지를 적용한 뒤 visualization에서 어, feature tracking을 feature tracking 기능을 구현하려 목표를 지정하였습니다. 어, 저희 실험 환경에서 SLAM 알고리즘은 OLB SLAM, OLB SLAM 쓰리를 사용하였고 어, 아래와 같은 환경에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먼저 SLAM 그 정확도 향상 전에 OLB SLAM, 오엘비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엘비는 fast라는 특징점을 검출하는 알고리즘과 brief라는 특징점의 descri, descriptor를 결합하여 만든 어, 알고리즘입니다. OLB 이전에는 SIFT를 주로 사용하였지만 어, 연산량이 많아서 실시간으로 특징점을 추출하기는 어려웠습니다. 따라서 어, 그 이후 OLB SLAM이 개발이 되면서 자율주행 등 여러 가지 실시간 컴퓨터 비전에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먼저 frontend 정확도 개선에 대한 실험 내용입니다. 어, OLB SLAM 쓰리에는 여러 가지 파라미터 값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nFeature, 그다음 scale factor, nLevels 등의 파라미터들을 조절하여 어, 그 정확도를 향상시키려고 노력하였고, 그 뒤로 어, 질 좋은 특징점만 추출이 가능하다면 적은 양의 특징점으로도 오차가 적은 포즈를 구할 수 있다는 멘토님의 조언을 통하여 어, 특징점 추출 알고리즘을 변경하는 과정과 FAST에서의 성능 개선을 목표로 아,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 OLB SLAM 쓰리의 파라미터 값을 변경하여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 nFeature, scale factor, nLevels의 주로 세 가지를 조정을 하였고요. 음, 그 여기서 나온 결, 최종 결과는 nFeatures를 이천에서 이천사백으로 바꿔줬고, 그 다음 scale factor를 그대로 두고 nLevels를 팔로, 팔에서 십이로 바꿔줬습니다. 그 결과 이게 변경된 파라미터 변경으로 개선된 그래프인데 어, 주로 세 가지 부분 정확도의 개선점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고 왼쪽 아래 부분의 그래프에서만 개선이 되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어, 오른쪽에 표에 나와 있는 수치는 에이피, Absolute Pose Error의 어, 값이고요. 여기서는 max 값은 살짝 줄어, max 값과 알엠에스이는 살짝 줄어들었지만 나머지 값들은 상승하거나 거의 그대로 유지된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어, 이외에도 다양한 파라미터 값을 조절하였지만 정확도는 거의 비슷하거나 더 떨어지는 등 어, 성능 개선에는 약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을 사용하고자 어, 특징점의 정확도를 개선, 아까 처음에 말했던 어, 질 좋은 특징점을 찾기 위해 찾고자 하는 방법을 두 가지를 생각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특징점 추출 알고리즘 변경입니다. 오엘비에서 에이케이에이제트이라는 특징점 알고리즘을 변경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어, 이 에이케이에이제트이는 이천십삼 년에 발표된 알고리즘으로 오엘비와 시프트의 중간 정도의 성능과 속도를 내어 오엘비보다 조금 더 어, 특징점을 추출하기에 정확도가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 부분을 진행을 하였지만 하지만 어, 너무 오엘비의 복잡한 코드와 시간이 너무 적어 구현하는, 구현하지는 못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그 fast 특징점 검출 시 threshold 값을 올려 더 확실한 특징점을 추출하려고 노력을 하였습니다. 어, fast의 특징점 검출에서 threshold 값을 올리면 어, 그 변화량이 더 큰 부분에서 변화량이 더 큰 부분에서 큰 부분만 특징점으로 찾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한 특징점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어, 주로 세 가지 부분에서의 정확도는 많이 개선된다고 보이고, 특히 중간 지점에서 중간 지점에 있는 직선의 그래프는 거의 완벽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어, 옆에 표 수치를, 수치를 봐도 전체적으로 성능이 개선된 것을 보입니다. 결론으로 어, 수행 결과 파라미터 조절과 특징점 추출로 정확도 개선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다만 아쉬운 점은 파라미터 값이 일정하게 변화해도 정확도 개선에 대한 가이드라인 제시가 너무 어렵습니다. 향후 계획에서는 오엘비를 조금 더 학습한 뒤 에이케이에이제트이로 변환하는 것을 추후로 학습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원성민님께서 진행해 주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네, Probe 팀에서 backend를 맡은 안원석입니다. 어, 이어서 backend, visualizing, 그리고 이제 결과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어, 슬램에서 이제 frontend와 backend로 나눌 수가 있는데, frontend에서 특징점을 찾고 포즈와 포즈와의 관계를 찾는다면, 이제 backend에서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일을 수행합니다. 어, 최근 keyframe에 대해 유사한 것들을 묶어 최적화하고, 혹은 이제 loop closure detection이 성공했을 때 그래프로 최적화하는 것입니다. 어, 이를 최적화하는 것은 비선형적인 작업이기 때문에 가우스 뉴턴이나 어, 레벤버그 마르카트 같은 nonlinear optimization을 통해야, 통해서 구현해야 합니다. 어, 가우스 뉴턴의 경우 어, 식을 전개하여 화면의 목표와 같은 어, 형태로 만들어 X star가 값이 최대한 작을 때를 찾, 찾아 이를 통해 최적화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화면은 이제 그래프 optimization을 visualizing한 것을 가져왔습니다. 어, 카메라로 얻은 데이터는 어, 빛, 렌즈와 같은 이유 때문에 에러 값을 가지게 되며 이를 최적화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어, 이를 최적화하기 위해, 최적화를 쉽게 하기 위해 solver 라이브러리가 존재하는데 이제 기존에 사용되던 지투오 그리고 이제 구글의 Ceres solver가 있습니다. 어, 지투오는 기존에 이제 오알비 슬램 쓰리에서 사용되었던 것이고 어, 작은, 비교적 작은 비선형 문제를 이제 최적화하는데 용이합니다. 이제 Ceres solver는 이제 구글에서 만든 라-, solver 라이브러리로 이제 대용량 비선형 문제를 풀기 위해 고안되었고, 이제 밑에 표를 보시면 이제 다양한 dataset에 대해서 이제 어, 속도를 비교한 표가 있는데, 이제 Ceres solver가 지투오에 비해서 이제 평균적으로 더 빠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던 방법 중에 이제 가우스 뉴턴과 레벤버그 마르코트가 있는데, 이제 가우스 뉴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말씀드렸던 방법이고, 이제 레벤버그 마르코트는 이제 가우스 뉴턴의 단점을 개선한 것인데, 어, 이제 가우스 뉴턴으로 해가 찾기 어려운 것들은 이제 경사각법을 통해서 그나마 좀 더 이제, 음, 네, 어려운 상황을 방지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어, 이제 결과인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제 오알비 슬램 쓰리의 지투오를 Ceres solver로 대체하는 것에 어, 실패했습니다. 어, 이 이제 오알비 슬램 투에서는 이제 monocular로 구현되어 있는데, 어, 오알비 슬램 투에서도 이제 기존의 지투오와 어, 속도나 정확도 차이에서 별다른 차이를 보지 못했습니다. 이거는 어, 제 실습 환경의 문제나 아니면은 제가 구현한 것의 최적화가 덜 되어 있었을 수도 있는데, 어, 이 문제에 한해서는 어, 제가 해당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하여서 결과를 얻어서 결과를 얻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visualizing 파트입니다.
어, visualizing 목표는 feature tracking 정보를 표현하는 것이었습니다. 제시된 영상과 같이 연속되는 프레임의 도, 동영상이 이전 프레임에서 다음 네, 죄송합니다. 네, 이전 프레임에서 다음 프레임으로 넘어갈 때 해당 특징점의 움직, 움직임이 어떤지 보여주는 viewer입니다. 어, 이처럼 선 형태로 길게 늘어지거나 색상이 다른 점들로 표현해서 늘어뜨려 점선 형태로 표현하는 방식이 있었습니다. 어, 결과적으로도 이것도 구현에 실패했는데 주요한 원인은 각 특징점을 고유하게 구별 가능한 descriptor 정보를 활용하는 방법을 파악하지 못해서였습니다. 음, 처음엔 이전 keyframe의 feature를 모두 표현하고자 했는데 어, 이는 프레임마다 관리하는 방법에서 비롯되기 때문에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후 이전 프레임에서 현재 프레임으로 넘어가는 움직임만을 표현하여 가시적 확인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 화살표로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 어, tracking 정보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이제 각 매칭된 feature를 고유하게 인식하고 있어야 tracking 정보의 표현이 가능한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descriptor 정보를 사용하는 방법론적 지식이 부족해 차선책으로 매칭된 feature에 각각 아이디를 부여하여 tracking하는 방향으로 진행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과정에서도 문제점이 있, 있었습니다. 자, 우측 상단에 오알비 슬램 쓰리의 구조를 보면 keypoint를 추출하고 keyframe을 선정하여 매칭을 진행하는 순서로 세 개의 thread가 진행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매칭되는 피처 벡터를 그대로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하단의 그림과 같이 연속되는 keyframe에서 매칭되는 feature가 발생해도 매치 개수의 감소 및 증가로 인해 변동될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 따라서 추후에는 어떻게 피처 아이디를 부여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에 대한 추가 연구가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 다음은 결과 영상입니다. 어, 오알비 파라미터는 이제 전체적으로는 개선 효과가 미비하여 threshold 증가 이후의 변화에 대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아주 드라마틱한 개선 효과를 보지도 못했고 이제 육안으로는 이런 것들을 잘 확인하기 힘들긴 하지만 이제 원본 영상에 비해 threshold를 증가한 이후의 영상에서 전체적으로 피처가 유의미한 포인트 위주로 찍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네, 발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